하늘맞이 무속대입니다. 기도라는 거 궁금하고 어려운 거예요. 근데 사실은 막상 생각하면 쉬운 건데 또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하는 기도가 안 좋고 기도는 어차피 혼자 하는 거라고 했지만 또 막상 혼자서 기도를 하다가도 어느 경우에는 내가 소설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가볍게 등산을 할 때 동네 뒷산 정도는 나 혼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 어떤 훌륭한 등반가도 저 에베레스트, K2, 마나슬루 이런 데를 등반하려면 반드시 셀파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비록 셀파의 도움을 받고 가도 결국은 셀파들은 80분 능선, 90분 능선까지만 인도를 해줘요. 그 나머지 10%는 결과적으로 그거 역시 본인이 등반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등반가라고 해서 K2 마나슬루에서 태극기 꽂아놓고 사진을 찍어주죠. 그것이 전세계 방송국에도 나오고 그렇듯이 경우에 따라서는 분명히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기도를 하든 굿을 하든 선생님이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셀파의 도움을 받아서 K2 마나슬루로 가야지 그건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 그래도 결국에 마지막에서는 기도는 나 혼자 하는 것이다. 나 혼자 하는 것인데 막상 내가 동네 뒷산에 등반은 혼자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경우에는 무당들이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평소에 내가 점을 볼 때에는 내가 처음 보는 사람 점도 봐요. 그 다음에 무당이 굿을 할 경우에는 전혀 그 집안 내력을 알지 못하는 그 집 조상을 풀어야 돼요. 그런데 막상 이 무당 나한테도 어느 경우에는 아버지도 몰라, 엄마도 몰라, 할아버지도 몰라, 할머니도 모르는 내 조상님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이름하여 우리 무당들이 전문적인 용어로, 무당 용어로 가문 안에 들든 말명, 가문 밖에 나든 말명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조금 더 쉬운 말로는 숨은 대신이라고 그래요. 숨은 대신. 나도 모르고 엄마한테 물어봐도 모르는 존재, 아버지한테 물어봐도 모르는 존재, 할머니도 잘 모르시는 분, 할아버지도 잘 모르시는 분. 그런데 분명히 우리 집에 존재했던 조상님. 어느 경우는 할아버지와 연이 닿는데 아버지가 그 사실을 모를 수 있죠. 어느 경우는 할머니하고 연이 닿는데 엄마가 그 내용을 모를 수 있죠. 어느 경우는 외삼촌하고 연이 닿으신 분인데 집안에서 모르시는 분들일 수 있고, 어떤 경우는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연이 닿으신 분인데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은 혼인이라는, 정상적인 혼인이라는 집안의 족보에 올라가는 그 상태가 아니고 첫째 분일 수도 있고 둘째 분일 수도 있고 셋째 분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그 첫째 부인과 둘째 부인 사이에 있을 수도 있고, 직접 아버지를 낳고 할머니를 낳고 아버지를 낳으신 분이 아니라고 해도 피가 섞이고 가문에 들어오고 움직였다면은 그거는 틀림없이 우리들 무당들에게 신으로 작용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나 혼자 찾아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같이 대화를 해보면은 어느 경우에는 분명히 내가 꿈에서도 봤고 뭐 기도 중에 봤는데 이 조상 내력을 정확히 모르니까 그냥 막연하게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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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상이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어느 경우는 내가 살아서 들은 잘 모르지만 귀로 들어있는 특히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시댁 조상을 갖다 붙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 경우는 시댁 조상을 붙였는데 맞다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시댁 조상이라고 내가 받았어, 아니면 어떤 선생님이 시댁 조상이라고 나한테 받으라고 했어. 그런데 그 이후에 남편하고 쌈박질했다든지 남편이 그동안 하지 않던 이상한 짓을 하면서 생트집을 잡는다든지 술 먹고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분명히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 시댁조상을 받을 경우에, 시댁조상을 풀어준다고 껍죽거렸을 경우에, 그런 경우에 가장 문제가 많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기도하는 것이 가장 좋다. 다만 혼자 기도하는데 숨은 대신이나 내가 잘 모르는 조상님들을 풀을 경우에는 그래도 내 조상님을 정확하게 봐줄 수 있는 어떤 선생님의 그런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만약에 혼자서 그럴 경우에도 조상의 내력을 잘 모르시는 어떤 분이 내 몸에 실렸다, 그런 분이 온다라는 느낌이 있을 때는 거기다가 자꾸 족보를 대는 습관을 좀 버리시라. 그래서 이분이 어떤 조상인지 몰라도 괜찮다. 내 몸에 실리면은. 근데 이분이 분명히 친가의 증조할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 세 번째 첩할머니인데 이걸 시가의 할머니로 붙여놨다. 이런 경우에는 아주 사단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족보를 안 붙이고 양반이 명패를 모르면 안 붙이면 돼요. 거기다 군웅장군 명패를 붙인다고 천황 넷대 넉대신 하면 이따위 개명패 붙여가지고는 그 무당은 그날부터 소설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기도는 혼자 하는 것이 좋은데, 너무 이 조상이나 내 몸에 실린 분이 어떤 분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머릿속으로 분석을 해서 갖다 붙이지 말아라. 차라리 눈물을 흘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끝나는 것도 낫다. 차라리 분명히 내 몸에 실린 분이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이 양반이 고주 할아버지인가 증주 할아버지인가 외가 할아버지인가 친가 할아버지인가 그러다가 아 외가 친가에 못 들어봐서 아 시댁에 이런 할아버지 있다더라. 큰일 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댁을 풀어준다는 선생님도 정말 모여서 기도하는 거를 강요하는 개무당, 그런 무당들한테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아무튼 기도라는 것이 정말 간단하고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로 안전하고 현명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가. 코로나 때문에 기도를 못하다가 지금 코로나 집합금지가 풀렸으니까 또 이제 날씨도 좀 풀려가니까 기회가 닿으면 제가 올해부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기도 행사를 할 예정이니까 혹시 중간중간에 정말 같이 가서 기도를 한번 참석해보고 싶으시다 하는 분이 있으면은 문자나 연락을 주시면은 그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기도 갈 때 따로 연락을 드려서 그것도 뭐 충청도 쪽으로 간다 그러면 충청도 가까이 계시는 분, 전라도 쪽으로 간다 그러면 전라도에 가까이 계시는 분, 경상도 쪽으로 간다 그러면 경상도에 계시는 분, 요렇게 위주로 해서 한 번에 저도 식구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한 5명 정도, 3명에서 5명 정도 이렇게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릴 생각이니까 아무튼 혹시 그런 기회를 참석해 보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따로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메모해 놨다가 혼자 기도 중에 혹시 내가 이분이 누군지를 잘 모른다, 그렇게 너무 머리로 골똘히 생각하지 마시라. 그것은 잘못하면 소설을 쓰는 지름길이 된다. 그러다 보면 그 소설은 결국 나한테 진짜 신이 아닌 마네킹 신을 갖다 모시게 되는, 아무리 몇백 번 설명을 해도 기도에 대한 부분은 해결이 잘 안 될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